안녕. 오늘은 뭘 할 것이냐면 화장대를 공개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오늘은 쌍수한 지 10일이 됐어요. 멍은 여전하지만 근데 눈선 자체는 보기 싫을 정도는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쪽에 조금 더 깊이 파인 이 부분이 약간 아직도 세모나게 이렇게 되어 있긴 하지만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어서, 근데 이것도 나중에 붓기가 완전히 빠지고 나면 좀 괜찮지 않을까요? 그리고 저는 스킨케어까지는 모두 완벽히 끝내고 온 상태입니다. 지금 바로 제 화장대 보러 가실까요? 고고! 여기가 제 화장대입니다. 일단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자면 이쪽이 기초 라인이에요. 기초. 근데 일단 그 전에 여기서 말씀을 드릴 거는 이게 전체적으로 오늘 말씀을 드릴 제 화장대인데 제가 선물을 요 근래 들어서 정말 많이 받았어요. 이게 아직은 영상이 안 올라갔겠지만 젤라님께서 그 고3 수험생을 위한 이벤트를 한번 여신 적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게 증명사진을 찍는 그런 컨텐츠였는데 그게 제가 당첨이 된 거였죠. 이런 증명사진도 찍고 이거는 제 쌍수하기 전 모습입니다. 이런 증명사진도 찍었고 더불어 정말 많은 화장품 선물을 받았어요. 여기서 정말 반을 차지해도 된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많은 화장품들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그것도 잠시 조금씩 소개드릴게요. 먼저 이쪽은 먼저 말씀드린 대로 기초 라인이에요. 이게 닥터펠모가 토너는 있는데 지금 이게 로션이 어디 갔는지 저도 모르는 상태고요. 이것도 제가 예전에 쓰던 시카 토너. 그리고 요즘은 이거를 열심히 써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형이 너무 제 스타일이어서. 그리고 이게 제가 예전에 한번 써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되게 쫀득쫀득하게 발라줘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이니스프리 크림을 보니까 생각이 났던 건데 아직 제가 그린 티 세럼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다음에는 한번 그린 티 세럼 써볼까 생각할 중입니다. 여기도 코스알엑스 제품이 있습니다. 이것도 정말 유명한 템이죠. 올리브영 필수템.
어머, 지금 여기 보시면 구달 제품 있죠? 이 구달 제품을 제가 원래 늘 이전까지 써왔어요. 요만한 거 세 통을 지금 제가 다 비웠는데 저는 나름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가면 또 지금 벌써 카드 잡동사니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제 액세서리들이 나옵니다. 제가 또 액세서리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좀 제 스타일이 화려한 거, 블링블링한 거 이런 거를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요즘 너무 심플한 게 없어서 좀 심플한 걸 사볼까 그런 생각도 드는 편이고요. 실버가 대부분이고 골드가 정말 가끔 몇 개씩 있고 로즈 골드는 정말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샀지만 사실 한 번도 낀 적이 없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귀여운 천사가 있는 목걸이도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그냥 예뻐서 사놓은 상태고 써본 적은 없습니다. 여기도 원래 귀걸이가 다 차 있었는데 여기 몇 개 있고 엄마 몇 개 주고, 그리고 그 밑으로 가면 이니스프리에서 주신 스피커 키트인데 이거 말고 또 초록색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완성이 되어 있어서 밖에 이거랑 아까 그 초록색 그것도 마찬가지로 젤라님께서 보내주신 거예요. 이거는 제 베이스 제품. 쿠션이 정말 많죠. 빈 공병이 됐던 것들은 버렸고 이렇게. 근데 저는 클리오 제품을 정말 좋아해서 클리오 제품을 많이 애용하는 편입니다. 제가 사실 집을 진짜 안 치우는 스타일이거든요. 제 책상이 더럽든 뭐 하든 사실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치우면 오히려 내가 내 걸 어디 뒀는지 모르겠는 기분. 그런 거 공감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오늘은 이걸 찍겠다고 나름의 대청소를 한 건데 원래는 이렇지 않다는 거. 이쪽은 약간 자질구레한 것들이 꽤 있어요. 이것 좀 더 귀엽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베이지 주였나? 거기서 그 강태리님하고 이게 사진이 있을 텐데 요렇게 요런 패키지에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진짜 너무 예쁘시지 않나요? 와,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어쨌든 이거는 저번에 제가 서울 갔을 때 그 코엑스의 삐에로 상점이었나? 어쨌든 거기서 되게 싸게 팔고 있어서 그냥 사봤어요. 그리고 뭐 뷰러 같은 거 있고 뭐 이건 그냥 그런 게 있어요. 마스카라, 아이라이너, 글리터 몇 개, 컨실러, 그리고 제가 예전에 없으면 안 됐었던 필수 아이템이었던 쌍액까지. 근데 전 다크니스보다는 토니모리 걸 그냥 제일 많이 썼어요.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솜이 있고요. 이거는 필리밀리 건데 여기는 그냥 기본 솜인데 이거는 약간 그냥 화장 지울 때용이거나 그냥 뭐 작은 휴지용으로 쓰는 그런 거고요. 이거는 토너를 묻혀서 많이 사용했습니다. 삼각땡 귀엽죠? 그리고 아이 제품! 정말 너무 좋아요. 지금 제가 섀도우를 거의 한 10만원어치를 시켜놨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 훨씬 더 많이 채워질 예정이지만 아직까지 제가 갖고 있는 제품들은 이 정도. 레어카인드도 선물로 받았어요. 아, 제가 너무 갖고 싶어 했었던 건데 이렇게 두 개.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여기에 이 하이라이터가 생각보다 되게 좀 화려하더라고요. 블러셔 색깔도 너무 예쁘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젤라님은 저에게 잊지 못할 평생의 추억을 안겨주신 분이죠. 그리고 이거 말고도 쉐딩 제품이 이만큼 있고요. 이거는 깨졌어요. 근데 제가 사실 쉐딩 제품이 이렇게 있어도 쉐딩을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이 아니에요. 왜 많이 안 하냐면 다시 제 얼굴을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 여기 이렇게 선이 생기는 게 보이죠? 제가 이게 정말 저에게 아주 큰 스트레스의 요인입니다. 이게 광대가 튀어나와 있고 여기 약간 볼꺼짐 같은 게 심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쉐딩을 하면 이게 더욱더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에 그나마 일로 조금 넣고 쉐딩을 조금 이까지 넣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래도 이거는 네, 너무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된다면 보톡스나 필러를 꼭 맞아보고 싶습니다. 이쪽. 제가 이거 친구들에게 정말 스트레스라고 말을 해도 아니야 그게 왜? 라고 말은 해주는데 이게 원래 본인만 알 수 있는 그런 각자만의 스트레스 받는 부분들이 다 있잖아요. 저는 이쪽이 너무 스트레스였어요. 그렇다고요. 다시 넘어와서 제가 또 블러셔 제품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여기 더샘 블러셔는 색감이 예쁜 게 많아요. 그런데 아마 한 번쯤이라도 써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가루 날림은 정말 말하기 진짜 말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심각하고 또 냄새도 좀 여기에 특이한 그 특유의 냄새가 나요. 그래서 정말 색 예뻐서 그냥 가끔씩 쓰는 그런 용도. 그리고 단일 섀도우는 제가 딱히 많은 편이 아니라서. 그런데 이거는 제가 5년째 쓰고 있는 템입니다. 이게 오리지널리티가 이름인가? 근데 어쨌든 이게 제가 정말 한 번도 화장할 때 안 써본 적이 없는 템인데요. 이건 제가 삼각존 채울 때 진짜 무조건 꼭 이걸로 써요. 이거 아니고선 어머나 써본 적이 없네요. 제가 블러셔 제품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롬앤 제품이랑 이것도 제가 이거 정말 진짜 좋아하는 건데 이건 제가 붙인 스티커고요. 이게 미샤 그 코튼 블러셔인데 이게 리뉴얼이 된 건지 새로 나왔는데 예전 거보다 더 짧아요. 더 짧아. 가격은 같지만. 이것도 선물 받은 건데 이것도 아까 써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딱 제 심장 저격한 그런 색. 섀도우는 제가 아마 쌍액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쌍액을 하면 섀도우가 잘 안 된다는 거. 되게 화장이 진한 편이었는데 섀도우는 정말 안 썼어요. 정말 많이 안 썼고 밑에랑 또 글리터로 애교살 부분에만 많이 발라줬지 눈 두덩이에 바르는 건 정말 거의 잘 한 적이 없어요. 이거는 생일 선물로 받은 거고요. 그나마 제가 제 돈 주고 산 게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이렇게 4구를 샀었고요. 곧 10만원 어치의 섀도우 팔레트들이 올 거니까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레어카인드 단일 섀도우가 있는데 와, 이거 아까 보고 저 진짜 소리 질렀어요. 너무 예뻐. 이거 일단 패키징부터 너무 예쁘고 너무 예쁜 거야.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어머, 이거 봐요. 색감 보이시나? 완전히 막 영롱영롱하죠? 이 색깔. 와, 근데 진짜 이거 너무 예뻐요. 패키징도 너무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빨리 화장을 하고 싶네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또 구독자도 뭐 지금은 한 70명 정도밖에 안 되겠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해 놓은 게 많단 말이죠. 제 눈에 직접 타기 전까지는 다른 친구들의 얼굴에까지 발라서라도 제가 올릴 거예요. 그래서 많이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제 애기 모습이에요. 지금 모습 많이 남아있다고들은 하는데 닮았나요? <laughs> 그리고 여기가 대망의 립! 제가 립은 정말 많았어요. 근데 지금 이게 아마 반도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립은 정말 많기도 했고 정말 많이 잃어버리기도 했어요. 이게 진짜 문제인 것 같아요. 저는 사면 2주 만에 잃어버려서. 어쨌든 저희 학교 애들이나 저랑 좀 친한 애들은 제 스타일을 잘 알아요. 제가 정말 파워 웜톤이고 약간 오렌지빛이나 브릭 레드 이런 색깔 아니면 잘 안 바르거든요. 베이지, 갈색 요런 거, 요런 거나 요런 거나 딱 보이는 이런 색깔도 있죠. 이것도 보면 완전 브라운이거든요. 그냥 생 브라운. 이것도 근데 나름 좋아했었어요. 근데 이게 완전 매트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잘 안 바르게 되는 그런 템들이었고요. 그리고 와, 이거는 제가 진짜 꼭 소개 한번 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웨트앤와일드, 이거 되게 가격 저렴한 제품으로 유명하잖아요. 이게 제가 발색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이게 정말 정말 제가 맨날 바르고 다녔던 컬러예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것도 아마 제가 지금 4개째인가 쓰고 있는 건데 웨트앤와일드는 이 촌스러운 패키지와 또 이 냄새, 아마 이걸 한번 발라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냄새가 어떤지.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쓰고 나면 다 분리가 돼. 이게 막 중구난방으로 서로 다 분리가 돼. 그런 점 제발 고쳐줬으면. 그냥 가격을 조금 올려도 되니까 이런 색감 같은 거 너무 좋으니까 가격 좀 올려서 패키지 제대로 해서 그렇게 내줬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그래도 색깔은 너무 제가 잘 쓰고 있다는 점. 제가 어떤 색깔을 좋아하는지 보이죠? 이런 색깔들, 이런 색깔들. 이것도 제가 정말 자주 썼어요. 웨이크메이크 네, 컬러 립 초크 로즈우드 색깔. 이거랑 샌드 머시기 그것도 잘 썼어요. 둘 다 예뻐. 아, 지금 립이 너무 많이 빠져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 제가 자주 쓰는 템들은 나중에 메이크업 영상 할 때 또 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 브러쉬 제품들. 그런데 브러쉬 제품들도 지금 많이 없거든요. 뭐 요런 거나. 그래서 이번에 또 시켜놨어요. <laughs> 브러쉬들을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대충 제 모든 것들을 설명한 것 같아요. 그쵸? 시간 얼마 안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눈이 아직까지는 회복이 덜 된 상태라서 메이크업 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 중이에요. 그래도 일단은 한번 저를 믿고 구독을 한번 씩 해주세요. 구독을 해놓고 제가 그 외에도 유익한 영상들을 많이 많이 올릴 거니까 기다려주셨다가 제 영상 봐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